고기. Nice. 힘쓴다. 와. 오, 좋아. 와, 배스다운 배스다, 진짜. 좀만 풀어주고. 근데 이거 랜딩하다가, 오호호호. 제가 내려갈게요. 예! 네, 제가 한 마리 낚아냈습니다. 3인치 매치를 이용한 언밸런스 프리리그로 딱 낚아냈는데요. 이 가벼운 sinker를 사용한 언밸런스 프리리그에서 전형적인 입질이죠. 돌멩이를 탁 타고 넘을 때 뭔가 탁 기다려주니까 토독 하고 가져가는, 멋진 입질이었어요. 역시 언밸런스 프리리그에는 전용 웜이죠. 3인치 매치입니다. 고기. Nice! 오, 힘쓴다. <laughs> 예. <laughs> 매치 3인치는 처음부터 만들어질 때부터 프리리그를 생각하고 만들었어요. 가벼운 sinker와 큰 hook을 이용을 해서 빳빳하게 웜을 rigging을 하면 언밸런스 프리리그로 사용하기에 정말 최적화된 웜이죠. Nice. Nice. 돈다! Wow! 암반이 많으니까 쓸리는 걸 막기 위해서 조금 드래그를 잠그고 꺼내 볼게요. <laughs> 앞에도 지금 칼바위들이 있어서 고기를 좀 띄워야 돼요. 아, 힘쓴다. 네, 머리는 돌았고. 아, 좋다.
네, 제가 조금 전에 한 마리 낚았죠? 예, 요런 태클로 낚았는데요. 요거는 6파운드 카본 라인에 로드는 라이트 로드고, 그리고 스피닝 릴, 스피닝 태클이에요. 그리고 사용한 채비는 이런 식으로 7g sinker를 사용한 drop shot으로 낚았는데요. 이렇게 3인치 웜을 drop shot 전용 훅에 머리만 딱 껴서 open hook 채비로 낚았습니다. 작은 웜이 먹는다라고 생각이 될 때 3인치 매치를 이용을 해서 이런 식으로 drop shot을 사용하기도 하는데, 아무래도 워킹 낚시에서 이렇게 open hook 채비를 사용하기는 조금 까다로운 면이 있죠. 그래서 medium rod에 12파운드 카본 라인을 사용한 평범한 bait rod에 drop shot을 이용을 할 때에도 이런 식으로 3인치 매치를 세팅을 해서 사용을 합니다. 뭐 14g에서 10g 정도 sinker를 사용을 하고요. 다른 점이 있다면 open hook을 사용을 하는 게 아니라 1이나 1제로 정도의 worm hook을 사용을 해서 이런 식으로 세팅을 합니다. 제가 주로 사용하는 건 5에서 6인치 정도의 스트레이트 웜을 drop shot용으로 많이 사용을 하는데요. 확실히 작은 루어가 유리하다라는 상황이 판단이 딱 서면 그럴 때는 이렇게 3인치 스트레이트인 매치를 이용한 drop shot, 진짜 효과적일 때가 있어요. 언제 그랬냐면 가장 최근에 큰 경기에서는 남아프리카 공화국 갔을 때, 그때 저는 다 drop shot으로 낚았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딱 세팅을 해갖고 3인치 매치로 고기를 낚아냈습니다. 뭔가 예민하고 고기가 있는데 잘 물지 않는다 라는 생각이 들면 이렇게 해서 한번 시도해 보세요. 그렇지. 이야, 멋있다. 아, 차고 나간다. <laughs> 여기도 밑걸림이 심하니까 조금만 집행을 할게요. 발에 쓸리면 안 돼, 쓸리면 안 돼, 바위에. 야. 자, 이 친구도 크지만 머리는 일단 돌았고. 와, 그 뒤에 팔로워가 이만한 게 따라오네요. 와, 일로와. 그렇지. 어우, 마지막으로 한 번 더. 예. 네, 낚아냈습니다. 고기 좋네요. 지금 제가 한 마리를 낚아냈는데 뒤에 한 마리가 <laughs> 붙어가지고 이거 파이팅 하고 있으니까 오, 오 이러고 따라오더라고요. 아무래도 지금 물이 빠지고 이래서 이런 경사도가 있는 곳에는 조금 배스가 많이 있는 것 같아요. 제가 3인치 매치를 이용한 drop shot으로 낚아냈는데요. 보시다시피 지금 여기에 이렇게 암반도 있고 칼바위도 많잖아요. 그래서 이런 지형들을 가는 라인에 open hook을 이용한 스피닝으로 공략하는 건 조금 어려움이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렇게 웜 hook을 이용한 3인치 매치 drop shot으로 낚아냈습니다. 물었다.
예. 알짜리. 안녕? 알짜리 됐습니다. 이 녀석은 지키고 있으니까 수컷이겠죠? 꼬리가 이렇게 깨끗한데도 알짜리를 지키는 수컷의 행동을 하고 있는 녀석을 한 마리 낚아봤습니다. 알짜리를 지키는 배스. 배스가 1년에 꼭 해야 하는 아주 중요한 행사죠. 산란. 이 산란을 의식하고 알짜리를 지키는 배스. 이렇게 알짜리를 공략하면 이런 멋진 배스를 낚아낼 수 있습니다. ATG의 3인치 매치 지그헤드 리그입니다. 촬영하고 있는 오늘이 4월 20일이거든요. 요때쯤 되면은 산란이라는 메인 테마가 있죠. 산란터를 지키고 있는 배스를 낚아낼 때에도 이렇게 오픈 훅이 되기 때문에 캐스팅을 해서 쉽게 쉽게 낚아낼 수 있고요. 드랍샷 리그가 좀 깊은 곳을 공략하고, 그리고 프리 리그가 뭔가 이렇게 끌려오는 듯한 이렇게 수평으로 쫑쫑쫑쫑 오는 형태를 공략한다면, 급경사가 있는 곳에서 캐스팅을 해서 폴링시키는 형태로 이렇게 운영하면 되게 좋아요. 아무래도 요 매치 3인치가 고비중 어미다 보니까 캐스팅에도 조금 더 도움이 되고, 4분의 1온스 정도만 돼도 무게가 충분하기 때문에 멀리 캐스팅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이렇게 역주름이 설계가 되어 있잖아요. 그래서 폴링을 줄 때 떨어지면서 물을 이렇게 좀 잡고 떨어지는 느낌이 조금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에서도 조금 차별화돼서 사용할 수 있으니까 한번 지그헤드 리그 생각해 보세요.